이번에 이번 새로 출시된 3D 프린터 Creo C5라는 제품이고요. 기존에 있는 제품들하고 이제 차별화는 이런 베젤이나 이런 부분이 알루미늄 구조로 돼서 0.1mm의 오차도 없는 아주 안정적으로 계속 유지가 되고, 그리고 이 레진, 이 material이 이렇게 튜브 카트리지 타입으로 돼서 이 카트리지 타입은 이제 낭비 없이 또 필요한 양만큼 이렇게 짜가지고 그걸 이제 또 사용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관리가 수월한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기존 장비하고 가장 큰 차이점은 FOB 사이즈가 30 by 30으로 거의 최대 크기 skull을 full로 촬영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. 그리고 모든 이런 부분들이 다 새롭게 개선이 됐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환자의 얼굴을 보면서 촬영하고자 하는 부위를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. 터치 패널에서 터치 패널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촬영하고자 하는 부위를 이렇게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관리부터 엑스레이 촬영, 환자의 영상을 가지고 판독, 그리고 그걸 가지고 이제 시뮬레이션하고 또 CAD/CAM도 할 수가 있고 또 디자인하고 그거를 또 실제로 출력도 할 수 있는 전체 그런 프로그램이 올인원 소프트웨어. Virtual reality는 그 가상 현실로 임플란트 시뮬레이션을 할 수 있는 거죠. 이걸 이렇게 착용을 하고 컨트롤러를 사용을 해가지고 임플란트를 이제 식립을 하고 이렇게 할 수 있어요. 이제 skull을 지금 잡아가지고 원하는 방향으로 지금 돌리고 있는 거거든요.